똑바로 앉아보세요. 책 재밌어요?
네, 재밌습니다.
여기 한번 봐보세요.
네, 흔한남매 2권입니다.
무슨 책이지?
흔한남매 엄청 유명한 책입니다.
설명 좀 해줘봐.
이 책의 주인공들은요, 요놈들이고요. 엄청 재밌습니다. 진짜 유명한 책입니다. 오늘 도서관에서 빌린 책이고요.
그랬어요?
네, 엄청 재밌습니다. 읽어보시죠. 추천합니다. 엄청 재밌는 흔한남매 책. 제가 이거 엄청 엄청 힘들게 구한 거란 말이에요.
여기 봐보세요.
네, 공공도서관 가기 진짜 잘한 겁니다.
최고예요?
네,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네, 좋습니다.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지.
네, 진짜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